노래는 이재현.
즐겁게, 아름답게.
네, 가요를 사랑하는 대한민국 5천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멀리 해외동포 여러분, 다문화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선배, 후배 가수 가족 여러분, 저는 전국가요대행진 진행을 맡은 여러분의 엔돌핀 왕년에를 부르는 이부영입니다.
네. 네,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저는 이선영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전국가요대행진은 제48회 가수의 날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자리에는 선배 가수님, 후배 가수님이 함께 모여서 서로 격려하고 축하하고 친목을 다지는 뜻깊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오늘요, 이 말처럼 정말 으쌰으쌰 하는 그런 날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부영 씨, 그래서 우리 그런 김에 다 같이 파이팅 한번 크게 외치고 시작하는 건 어떨까요?
네. 네. 좋죠. 제가 대한민국 성인가요? 그러면 여러분 화이팅! 손을 불끈 쥐면서요.
네. <laughs> 네.
자, 하나, 둘, 셋. 대한민국 성인가요?
파이팅! 예!
화이팅!
<laughs> 와, 정말 이 함성 소리가 너무너무나 큽니다.
네. 네. 앞으로 대한민국 성인가요가 무궁무진한 발전을 거듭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우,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자, 그러면 어떤 분이 문을 오늘 활짝 열어줄까요?
뜨거워진 무대를 더욱더 뜨겁게 달궈질 분입니다.
네. 네. 네.
이 대한민국 중년에 대표하는 이 최고의 정말 로맨틱 신사입니다.
네.
박진석 씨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천년을 빌려준다면 큰 박수 주세요. 음악 갑시다.
갑시다.
네. 오늘 전국가요대행진은 제48회 가수의 날을 맞아서 아름다운 도시죠. 바로 살기 좋은 도시, 서울 강북문화예술회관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가수의 날이라서 그런지 정말 오늘의 이 무대 열기는요, 한 평소에 10배 이상 더 뜨거운 것 같아요.
네. 아니요, 10배가 아니라 12배.
12배?
네.
어우, 12배가 뭐예요?
네.
모자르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네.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가수분들의 무대 만나봐야 되겠죠?
네, 이분은 하늘도 알고 땅도 알고 나도 알아. 그리고 여러분들은 노래 들어보면 알아.
맞아요. 맞습니다. 저도 압니다.
네.
네, 염수연 씨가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늘도 알고 땅도 아는데 여러분 큰 박수 주세요. 음악 갑시다.
네, 선영 씨, 이 가수는 노래 제목 따라간다는 말 들어봤어요?
네. 네. 오, 그럼요.
네.
들어봤죠.
어때요?
저는요.
네.
그 말이 조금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면요.
예.
이 실제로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받았던 그 노래의 제목을 살펴보면 무조건 님과 함께, 그리고 이 사랑의 이름표 등 참 이 어떤 그 뭐랄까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막 뿜어져 나오잖아요.
네. 예. 예.
네.
아우, 말한 것만 들어도 긍정적인 에너지가 튀쳐나오네.
<laughs> 그렇죠?
새 노래 내사랑반족 더더더 왕년에 뭐 그냥 더더더 사랑해주고 더더더 그냥 아껴주고 더더더 베풀고, 예, 필요한 거 있으면 더더더 드리고.
네. <laughs> 네? <laughs> 그럼요. 아우, 네. 맞아요. 빼놓을 수가 없죠.
네.
네. 우리 부영이 오빠의 노래도 더더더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무대를 소개해 드려야겠죠.
네. 네.
이번에 소개해 드릴 분은요.
네.
저는 이분의 제목을 보고 있으면요.
제목.
네, 항상 로맨틱한 사랑만 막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분 옷도 굉장히 멋지게 입고 다녀요.
네. 아, 맞습니다.
내가 그래서 아니 형님 옷 좀 한번 빌려주고 같이 나눠 입읍시다 그러면 그려 대답만 하지 절대 안 줘.
<laughs> <laughs>
네, 옷을 굉장히 화려하게 멋지게 입으신 분이에요.
맞습니다. 이상보 씨가 준비하고 계십니다.
네, 큰 박수 주세요.
꽃나비 사랑.
음악 시다.
전국가요대행진은요. 한국가수협회가 주관한 제48회 가수의 날 특집으로 지금까지 함께 달려왔습니다. 자, 그런데요.
네,
벌써 아쉽게도 마지막 시간이죠.
네, 네. 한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간가요?
네, 너무 아쉬워요.
아쉽죠?
네.
아쉽다 할 때가 더 좋은 거예요.
네.
왜?
<laughs> 맞습니다.
다음이 기다려지니까. 네, 네, 끝무대를 멋지게 장식해 주실 분은, 이 끝무대를 멋지게 장식해 주실 분은 여러분들이 정말 유리알처럼 사랑하신 분, 유리벽사랑, 얼레리 꼴레리, 야간열차, 또 뭐요, 중저음의 아주 카리스마 넘치는 목소리, 네, 우리 박진도 씨의 무대 전해드리면서 우리 서영 씨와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이 기다려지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